이번 걸로 보석 취소되면 보석, 보석, 만기 보석은 돈 아마 걸지 않을 거예요, 만기 보석은. 예, 그 보석으로 나온 게 아니라 만기 보석으로 나온 거라 돈은 없을 거고요. 아마, 음, 영장 무조건 나올걸? 어? 너 들어가면 없어요. 만기 보석금, 보석금 없습니다. 일 심 구속기간에는 일 심 만기가 육 개월이에요. 그리고 이상덕이도 그래서 나온 거예요. 육 개월 만에. 어, 이번에 송영길이 나온 것도 네, 육 개월 만에 나온 거죠. 별건으로 재청구를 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너 구속된 다음에 그 있잖아. 모르겠어. 십사 일 지나봐야 알겠지만 옛날엔 그게 없었어요. 힘들었어요. 만기보석. 뭐, 뭐 이심 거 땡겨오니 막 근데 지금 법대로 해야 되잖아요. 법대로. 음. 네네네. 일 심 만기가 육 개월이에요. 처음에 영장 친 거에서 추가권이 없으면 만기 보석으로 나오는 겁니다. 만기 보석. 구속 기간 종료. 네. 일 심이 육 개월이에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별건이 있으면 그걸 추가해서